오늘날 우리는 영적인 대혼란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성경이 경고한 마지막 때 주님의 신부로 부름받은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으며 무엇을 지키고 있습니까? 먼저 우리는 하누카의 유산을 기억해야 합니다. 과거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의 잔혹한 핍박 속에서도 유대인들은 신앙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생명을 걸었습니다. 그들이 성전을 정화하고 등불을 밝혔던 하누카 정신은 오늘날 우리에게 타협하지 않는 거룩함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지금 이 세대는 어떻습니까? 휴거의 영광을 소망한다 말하면서도 정작 우리의 영혼은 세상의 더러운 사상에 잠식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첫째, 좌파 인본주의와 유물론입니다. 하나님을 배제한 인간 중심의 사고, 물질이 모든 가치의 척도가 된 유물론은 성령의 역사를 거스르는 대적의 도구입니다. 둘째, 자유주의 신학과 종교통합입니다. 성경의 절대 권위를 무너뜨리고 오직 예수 외에 다른 구원이 있다는 배도의 길, 더블유씨씨와 같은 종교통합의 흐름 속에 발을 담그고서는 결코 신랑을 맞이할 수 없습니다. 셋째, 사탄주의와 세속화입니다. 문화와 정치를 장악한 사탄적 가치관에 무감각해진 채 세상과 짝하는 자는 영적인 잠에 취해 주님의 오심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분명히 기억하십시오. 인본주의의 옷을 입고 유물론의 마음을 품으며 종교통합의 길을 걷는 자들에게 휴거는 없습니다. 주님은 혼합된 신앙이 아니라 정결한 신부를 찾으십니다. 하누카의 등불을 밝히듯 이제 우리는 혼탁한 시대 정신으로부터 자신을 분별해야 합니다. 거룩한 신부의 영성을 회복하십시오. 오직 말씀과 기도로 깨어 세상 사조를 거슬러 올라가는 자만이 그 영광스러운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등불에는 지금 기름이 준비되어 있습니까?